대박이야. 와, 미쳤다 이거.
네, 그러면.
오케이, 왔다봉. 와, 이거 완전 신발짝인데? 와, 갑오징어 맛집이야, 맛집. 또꼬. 우와. 오케이, 왔다봉. 또꼬. <laughs> 잠깐만. 와, 서해대교 참 오랜만에 지나가네요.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수봉언니낚시TV의 수봉입니다. 자, 안산 시화방조제 중간선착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자, 오늘 함께 낚시할 우리 화연님, 잼잼님, <laughs> 자, 그린비님까지 오늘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중간 선착장에도 쭈꾸미 갑오징어 낚시를 하신 우리 조사님들 아주 많이 나와 계시네요. 자, 오늘 타는 배 안산 시화방조제 포세이돈호입니다. 자, 포인트 이동 약 1시간 40분 정도 이동한다고 합니다. 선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가 안산이나 인천 이쪽에 쭈갑 낚시를 올해 한 번도 오질 않았고 잘 안 오거든요. 어떤가요?
네, 올해는 쭈꾸미하고 갑오징어는 조황은 좋아요.
갑오징어는 사이즈가 좀 많이 커졌어요?
중갑이서부터 왕갑이까지 그렇게 비치더라고요.
네. 그럼 올해는 쭈꾸미 갑오징어로 12월 마무리가 되나요?
11월 말까지 추갑을 진행을 하고요. 12월 1일부터는 이제 우럭광어로.
오전 오후 시간대도 나가시나요?
네.
보통 쭈꾸미 갑오징어 지금 출조에 수심을 몇 정도 생각하고 출조로 나오면 될까요? 우리 시청자분들이?
13m에서 27m까지 나오는데 보통 한 20m권에서 진행을 할 거예요.
생각보다 엄청 깊진 않네요.
네.
오늘 잘 부탁드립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laughs> 자, 거의 다 왔는데 어묵꼬치 먹으러 갔다 와보겠습니다. 오늘은 라면 대신에 이 어묵으로 아침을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다. 자, 열심히 달려서 첫 번째 포인트에 도착을 했습니다. 지금 비가 좀 많이 내리고 있어요. 너울도 좀 심하고 바람도 좀 불고 있는데 상황이 그렇게 좋진 않지만 물색은 좋습니다. 자, 오늘 사용 장비 시마노 스틸의 100PG, DI테클 합사 0.85, 로드는 파인피싱 파인탱고 제로 XTB 155 가지고 나왔습니다. 자, 오늘 혼신 채비 봉돌 단차가 10cm, 가지줄 단차는 한 30cm 정도로 설정을 해놨습니다. 자, 그리고 봉돌은 KN 물방울 검은색 봉돌입니다. 16호 달았고요. 자, 설레이는 캐스팅을 한번 해보자고요. 안산 인천 쪽으로 초반에는 광어 다운샷이나 뭐 참돔 이런 거 왔었는데 진짜 오래간만이고 제가 영상을 보니까 마지막으로 여기 포세이돈 호에서 FTB 촬영을 했고 그게 2년 전이더라고요. 진짜 엄청 오래간만에 왔습니다. 오늘 날씨가 썩 그렇게 좋을 것 같지는 않은데 또 재밌게 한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왔다 뭐. 갑오징어 나왔네요. 혼신 오동목 에기 수박 컬러 사용해서 첫수 나왔습니다. 얘 좀 작아서 살려주도록 하겠습니다. 빠이빠이. 사이즈가 조금 작네요, 첫수가. 제가 또 많이 접해보지 못했던 포인트고 이래가지고 좀 믿음의 수박을 먼저 껴봤습니다. 빠른 첫수 했고요. 입지 들어오는 거는 작았지만 시원하게 들어왔어요. 왔다봉. 오, 얘 사이즈 괜찮다. 수심이 엄청 얕아가지고, 어우씨, 왕쭈 나왔다, 왕쭈. 아, 쭈꾸미 나왔네요. 쭈꾸미 사이즈 괜찮네요. 보너스 쭈꾸미 얘는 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지금 섬치기인데 한 7m 정도밖에 안 될 것 같아요, 수심이 지금. 사실 제가 지금 이 인천 안산권에서도 이 혼신 오동목 에기가 먹히는지 굉장히 궁금했었거든요. <laughs> 잘 나오네. <laughs> 와, 지금 봉고님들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저기 무지개 떠 있습니다. 약간 섬과 섬 사이에 이렇게 무지개가 떠 있는데, 아우, 저처럼 예쁘네요. <laughs> 오래간만에 봐요, 무지개. 안산이 또 저를 반겨주나 봐요. 어우, 번개 친다, 번개쳐. 무지개가 떴는데 번개가 치네. 요상한 날씨구만. 오케이, 왔다 뭐. 아따. 또 작은 갑오징어 하나 나왔네요. 자, 한 마리 나왔습니다. 자, 수박 컬러. 입질 들어오는 건 오늘 나쁘지 않네요. 스타트. 이카펀치까지 지금 때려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오늘 갑오징어 낚시하기에 물때가 그렇게 좋은 물때는 아닙니다. 오늘 조금 물때인데 일단은 초반 스타트 분위기는 괜찮습니다. 왔다봉. 사이즈 괜찮다. 오, 얘는 사이즈 괜찮네요. 에? 사이즈 이 정도면 뭐 나쁘지 않습니다. 네. 번개 치는 거야? <laughs> 미쳤어. <laughs> 안 돼. 비 한번 쏟아지겠는데 이거? 엄마. <laughs> 쭈꾸미. <laughs> 이런 쭈꾸미가 나오네. <laughs> 엄청 작은 쭈꾸미 나왔습니다. 살려줄게요. <laughs> 집이 가시우? <laughs> 사이즈가 아주 그냥 다양한디? 랜덤 박스야? 랜덤 박스. 오케이, 왔다봉. 또 쭈꾸미 왔네요. 보너스 쭈꾸미. 왔다봉. 아, 쭈꾸미. <laughs> 이제 좀 짜증날라고 하네. <laughs> 오늘의 대상 어종은 갑오징어입니다. 보너스 쭈꾸미가 자꾸 나오는데. 오케이, 왔다봉. 와, 자꾸 쭈꾸미만 나오네요. 아, 뭐 사이즈는 괜찮습니다. 오, 어연이 사이즈 좋은 거 잡았네. 우리 포도 아이스크림 언니. <laughs> 오, 사이즈 좋아. 갑이가 나오는 포인트인데 쭈꾸미가 아니라 물이 안 가서 그런가. 왔다봉. 자, 갑이 나왔네요. 자, 계속해서 수박 컬러로 쭈꾸미 갑오징어 같이 잡고 있습니다. 오케이, 왔다봉. 아씨. <laughs> 쭈꾸미 갑오징어 퐁당퐁당이네. 퐁당퐁당. 왔다봉. 근데 오늘 물때가 쭈꾸미를 피해갈 수 없는 물때이긴 해. <laughs> 왔다봉. 아, 계속 나오네요, 쭈꾸미. 오케이, 왔다봉. 어우, 무거워, 씨. <laughs> 왕쭈꾸미 아니요? 어우, 씨. <laughs> 아, 쭈꾸미 계속 나오네요. 왔다봉. 아, 진짜 환장하겠네, 쭈꾸미. 아, 진짜. <laughs> 빗줄기가 굵어집니다. 아하, 이러면 안 되는데. 자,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카메라를 좀 넣었습니다. 우비를 좀 입어볼게요. 아니, 비 예보가 이렇게까지 없었는데 비가 생각보다 많이 오네요. 또 내가 우비 입으면은 비 그치는 거 아니야? <laughs> 와, 이거 우비 너무 귀엽다. 캐릭터 있어. <laughs> 주머니도 있네. <laughs> 자, 나오고 있습니다. 단차 계속해서 30cm로 하고 있고 사이즈 괜찮은 갑오징어도 나오고 있네요. 자, 구명조끼는 우비 안에 입었습니다. 오케이, 왔다봉. 아씨, 진짜. <laughs> 왔다봉. 쭈꾸미 사이즈 좋네. 아, 계속 쭈꾸미만 나와서 큰일 났네 이거. <laughs> 너무 난감한데? 왔다봉. 급 쭈꾸미 낚시된 것 같아. 아, 진짜 죽겠네. <laughs> 이거 맘만 먹으면은 쌍거리도 잘 나오겠는데 이거. 왔다봉. 큰일 났네 이거. 왔다봉. 아, 계속 나오네요. 보너스 쭈꾸미. 갑오징어네? <laughs> 야, 애기보다 작네요. <laughs> 빠이빠이. <laughs> 아, 너무 귀엽네. 사장님, 나이스. 수박, 오동목 수박으로. 사장님 괜찮은 거 잡았네요. 축하해요. 아이씨. <laughs> 왔다봉. 아, 쭈꾸미 계속 나오네. 왔다봉. 어쨌든 뭐 수박이 지금 쭈꾸미든 뭐 갑오징어든 잘 붙고 있습니다. 네, 아, 갑오징어가 좀 압도적으로 많이 안 나와서 그렇지 어쨌든 수박이 반응이 좋아요. 오, 수박 또 히트. 나이스. 사이즈 괜찮네. 야, 진짜. 왔다봉. 오케이, 가비 가비 가비. 오호. 자, 가비 나왔습니다. <laughs> 아, 이 쭈꾸미 판 속에 갑오징어 너무 반갑네요. 왔다봉. 에이, 쭈꾸미 피해갈 수가 없네. 아, 오늘 물때가 썩 좋지가 않아서 쭈꾸미가 많이 타네요. 그래도 아예 안 오는 것보단 낫다. 그지? <laughs> 왔다봉. 아, 쭈꾸미. <laughs> 와, 사이즈 진짜 커요. 좋았겠어? 손맛이? 어우, 걔는 회 뜰만 하겠네. 한 접시 나오겠네. 아, 날씨가 좀 좋아졌네요. 그래도 뭔가 새로운 지역에서 쭈꾸미 갑오징어 낚시를 하니까 뭔가 좀 새롭네. 모르는 동네 와서 노는 것 같은 느낌이라 기분이 좋네.
오케이, 왔다봉. 와, 왕사이즈, 왕사이즈. 이거 진짜 왕사이즈. <laughs> 이야, 와, 이거 완전 신발짝인데? 진짜 신발짝인데 이거? 야, 잘 알아. 빠지지 말고 잘 알아. 야, 이거 사이즈 진짜 괜찮은데? 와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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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씨. 야, 왕갑이, 왕갑이, 왕갑이. 왕갑이, 왕갑이. 왕갑이, 왕갑이. 와. <laughs> 와, 사이즈 봐요, 홍보님들. 와. 왕갑이, 왕갑이. 이것이 안산 갑오징어다. <laughs> 어우, 사이즈 너무 좋네요. 아, 조금 무서운데 이거? <laughs> 와, 왕사이즈, 왕사이즈. 와, 기분 좋아. <laughs> 안 맞았어요, 먹물도. 경기도 갑오징어들 얌전하네. 좋아, 좋아. 오케이, 왔다 뭐. 우와, 얘도 사이즈 좋아. 죽인다. <laughs> 와, 와, 와. 나 너무 지금 기분이 좋아. <laughs> 야, 야, 야. 야, 야, 더 커, 더 커, 더 커, 더 커. <laughs> 잠깐만. <laughs> 나 진짜. 와, 씨. 와, 봉고님들 이거 봐요. 와, 왕갑이, 왕갑이. 와, 제 얼굴만 하죠. 와, 진짜 큽니다. 와, <laughs> 야, 기분 너무 좋아요. 와, 야, 수컷 갑오징어. 와, 사이즈 좋아요. 죽인다. 내리자마자 그냥 큰 것들이 그냥 땅땅 붙어주네. <laughs> 야, 기분 좋아. 아, 사이즈가 이래야지. 오케이, 맞다 뭐. 또 커, 또 커, 또 커. 또 커, 또 커. <laughs> 안산 갑오징어 손맛이 좋구만. <laughs> 갑오징어 맛집이야, 맛집. 아, 이 사이즈가 너무 좋네. 와, 씨, 또 커, 또 커. 와, 또 커, 또 커. 또 커, 또 커, 또 커. 우와. 야, 아. <laughs> 와, 사이즈 너무 좋아요. 와, 오동목 애기, 예, 2.0 미니, 수박 컬러 잘 먹어주고 있습니다. 와. 아니, 그리고 애들이 얌전해. 지금 3마리 넣었는데 먹물 하나도 안 맞았어. 애들이 아주 착한 것이 내 스타일인데? <laughs> 여기 사이즈 좋네요, 사장님. 쭈꾸미만 나와가지고 상심이 컸는데. <laughs> 예, 안 가니까. 화연이 몇 번 컬러? 오, 4번 컬러네. 오, 나이스. 오, 나이스. 사이즈 괜찮다. 오케이. 자, 쭈꾸미는 아박에다가. 오, 좋아. <laughs> 사이즈 대박이야. 어우, 막 사이즈 좋으니까 후킹할 때 느낌이 너무 좋네. 묵직해가지고. 어우, 사이즈 좋은 거 3마리 연타였어. 기분이 너무 좋은데? <laughs> 어이, 수박 잘 나오니까 다른 거 못 바꾸겠네. 아. 왔다 봉. 아, 쭈꾸미 피해갈 수가 없군. 오케이, 왔다 봉. 쭈꾸미. 오케이, 왔다 봉. 보너스 쭈꾸미.
오케이, 왔다. 오! <laughs> 와, 진짜 커. 머리 좀 봐. <laughs> 진짜 크네. 와, 진짜 크네요. <laughs> 오씨. 와, 쓰레기다. 와하, 왕건이, 왕건이. <laughs> 쓰레기 왕건이. 짜라짜라짜. 오케이, 왔다. 오, 가비 가비. 손맛 좋아. 오케이, 오케이. 아, 차가. 아, 차가. <laughs> 아, 등에 다 들어갔어. 자, 또 왔습니다. 수박. 어우, 사이즈 괜찮네요. 등으로 물이 다 들어갔어. 차가, 차가, 차가. 오케이, 왔다 뭐. 오, 사이즈 괜찮아. 오케이. 자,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수박. 지금은 약간 갑오징어 입질 들어왔을 때 바로 후킹하면은 좀 잘 안 걸리고 살짝 조금 스테이를 길게 해주고 있습니다. 오케이, 왔다 봉. 아, 얘는 보너스 쭈꾸미. 오케이, 왔다 봉. 아, 쭈꾸미 자꾸 타네. 아, 왔다 봉. 쭈꾸미도 사이즈가 좋네. 오케이, 쭈꾸미, 왕쭈꾸미 보너스. 소라 껍데기 안에 쭈꾸미 있어요. 우리 잼잼님이 잡았네. <laughs> 귀엽다, 쭈꾸미. 아, 쭈꾸미 계속 나오네. 아, 쭈꾸미도 지금 뭐 직결로 해가지고 맘 먹고 잡으면 만쿨이야. 오케이, 왔다 봉. 가비. 어우, 좋아. 사이즈 좋아. 오케이, 왕가비. 오, 사이즈 좋아. 와, 근데 얘네들이 엄청 얌전하네. 보통 이렇게 했으면 벌써 먹물 쏘고 난리 났었어야 되는데 엄청 얌전하네요, 애들이. 애들이 성격이 좋아, 나처럼. <laughs> 조용한 성격이구만. <laughs>
와, 시간 좋다.
지금 잼잼님 오동목 에기로 잡았는데 사이즈가 엄청 커요. 와, 15번 컬러 나이스인데? 오, 15번 컬러 나이스 사이즈. 와, 와, 대박. 나는 쭈꾸미. <laughs> 와, 사이즈 진짜 좋다. 이제 들어가 자라. <laughs> 사이즈 대박. 왔다봉. 보너스 쭈꾸미. 왔다봉. 아, 나 쭈꾸미만 나오네. 어이씨. 아우, 15번 컬러 잘 먹네. 나 바꿔야 되려나 봐. 왔다봉. 쭈꾸미를 챙겨갈 정도로 <laughs> 많이 나오네, 이거. 지퍼팩 나오겠어. 왔다봉. 쭈꾸미 챙겨가야겠어. <laughs> 너무 많이 나오네. 사이즈도 좋고. 아, 보너스. 보너스 쭈꾸미. 아, 지기네. 쭈꾸미 때 엄청 반응이 괜찮았던 8번을 한번 담가보겠습니다. 네, 안산 쭈꾸미 갑오징어가 8번 컬러 좋아할지 한번 써보겠습니다. 설레는 마음으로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자, 8번 컬러 써볼게요. 일단은 뭐 물이 안 가가지고 쭈꾸미가 먼저 붙는 건 어쩔 수가 없어요. 오늘 물때가 그런 조금 물때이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요.
오케이, 왔다봉. 오, 바로 붙었어요, 8번. <laughs> 쭈꾸미 같은데 수박 컬러도 쭈꾸미를 피해갈 수는 없었습니다. 어쩔 수 없는 물때고 물이 안 가서 그러는 거니까. 자, 왕쭈꾸미 나왔네요. 왕쭈꾸미 8번. 자, 8번 왕쭈꾸미. 오, 잘 잡네. 오, 사이즈 좋아. 오, 나이스 나이스. 오, 사이즈 좋네. 안산 인천권 오동목에게 아주 난리 나구만. 난리 났어, 난리 났어. 저희 일행들 지금 다 오동목 쓰고 있습니다. <laughs> 지금 컬러를 조금 다양하게 사용하고 계시는데 다 잘 잡고 있습니다. 지금 이 8번 컬러가 쭈꾸미 할 때 갑오징어도 엄청 잘 붙었던 컬러예요. 직결로 해도 갑오징어가 엄청 잘 붙었던 컬러였습니다. 왔다고? 뭐 쭈꾸미이긴 하지만 잘 붙고 있습니다. 8번 컬러. 왔다보. 사이즈 좋아요. 어우, 쭈꾸미 사이즈 좋네. 와, 쭈꾸미 사이즈 좋아요. 나이스. 와, 15번 컬러. 와, 나이스. 오, 사이즈 너무 좋다. 나도 15번으로 바꿔야 되나? 왕갑이 잘 나오네, 15번. 나는 계속 쭈꾸미만 와. 진짜. <laughs> 왕갑이 욕심나네. 왔다 뭐. 아, 조금만 더 써보고 계속 쭈꾸미 붙으면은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또 갑이. 갑이 잘 잡네. 오씨.
찌그린다 그랬지 내가.
왜 자꾸 갑오징어 잡어? 애기 바꾸고 싶게. 15번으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쭈꾸미가 너무 잘 붙네. 자, 15번으로 바꿀게요. 진짜 갑오징어가 잘 타는지 한번 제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왔다봉. 오, <laughs> 갑이 첫 타로 성공. 15번 컬러. 성공, 성공. <laughs> 바로 나와버리네. 오케이. 자, 밥 먹고 하겠습니다. 자, 포세이돈 밥은 이렇게 나오네요. 된장국에 밥, 그리고 도시락 반찬인데 쭈꾸미 제육볶음을 배에서 직접 사무장님이 조리를 해서 이렇게 주셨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쭈꾸미 삼겹살이 너무 맛있네요. 쭈삼 맛있네요, 쭈삼. 역시 쭈꾸미는 빨간 양념이 들어가야 맛이 좋은 것 같아요. 왔다봉. 쭈꾸미 얘기하니까 쭈꾸미 나오나. 오, 사이즈 좋다. 자, 15번 컬러 쭈꾸미. 왔다봉. 아, 물 안 가니까 쭈꾸미 죽겠네. 어쩔 수가 없다. 어쩔 수가 없어. 단차를 계속 변경해도 쭈꾸미를 피해갈 수가 없네, 오늘. 왔다봉. 쭈꾸미 밭이네, 쭈꾸미 밭이요. 어따. <laughs> 계속 나오네, 쭈꾸미. 왔다봉. 오케이. 갑오징어 나왔습니다. <laughs> 자, 15번 컬러 갑오징어 나왔네요. 딱! 야! 야, 씨, 제대로 맞았어. <laughs> 근데 얘들이 엄청 얌전하네. 애들이 아주 착한 것이 내 스타일인데? <laughs> 야, 난리 났네. <laughs> 와, 씨. 얼굴에 <laughs> 완전 정통으로 맞았어요. <laughs> <laughs> 좀 멋있는데? 좀 멋있는데? 약간 타투한 것 같은데? <laughs> 아, 진짜. 아, 세수 다 했다. <laughs> 먹물팩 했다, 먹물팩. 왔다봉. 쭈꾸미 서비스. 확실히 혼신채비가 에스테르 라인이어서 채비를 오래 쓰네요. 아, 물이 너무 안 간다. 물이 너무 안 가. 계속 쭈꾸미 붙고 물이 안 가니까. 왔다봉! 겁이다, 겁이. 오, 사이즈 나쁘지 않아요. 자, 이번에는 고추장입니다. 하나 나왔네요. 왔다봉! 쭈꾸미. 왔다봉! 아, 쭈꾸미. 아, 쭈꾸미만 나와. 아, 오늘 갑오징어도 포기를 해야 되나? 쭈꾸미가 너무 많이 나와서 큰일이네. 아, 큰일이야, 큰일. 야, 뭐 갑오징어가 오기도 전에 그냥 쭈꾸미가 붙어버리니까 어떻게 할 수가 없네. 오케이, 왔다봉. 자, 고추장. 네. 쭈꾸미가 어쩔 수가 없네요, 진짜. 이 혼신 오동목 에기 같은 경우는 서해 쭈꾸미 갑오징어 뿐만 아니라 남해 이제 심해 갑오징어까지도 갑오징어 에기가 나올 거예요. 제가 뭐 여러 번 말씀을 드렸지만 뭐 쭈꾸미 갑오징어 할 때 쓰시다가 한치 할 때 또 사용해도 됩니다. 제가 한치 할 때도 잘 붙는 거를 확인한 에기예요. 갑오징어 쭈꾸미 낚시 하고 나서 1년을 기다리는 게 아니라 심해 갑오징어 한치 낚시까지 쭉 이어갈 수 있는 에기입니다. 이 오동목 에기 같은 경우는 무늬 오징어 에기까지도 쭉 있는 에기이다 보니까 사이즈도 되게 다양하게 있어요. 왔다 뭐. 아, 쭈꾸미. <laughs> 아, 갑오징어가 나오면 사이즈가 좋았는데 아쉽네. 물때를 너무 잘못 맞췄나 보다. <laughs> 왔다 보. 쭈쭈쭈. 왔다 보. 어이, 갑이 쬐깐한 갑이 나왔네요. 입질은 시원시원하게 갑오징어처럼 해줬는데 너무 작네요. 살려줄게요. <laughs> 빠이빠이. 왔다 봉. 쭈꾸미 계속 온다 봉. <laughs> 아, 왔다 봉. <laughs> 아, 쭈꾸미도 뭐 이렇게 좀 사이즈 괜찮은 것도 나오고 조그마한 것도 나오고 뭐 그러네요. 으흐, 쭈꾸미 죽겠네. 쭈꾸미만 잡다가 끝나겠네. 아, 오늘 좀 아쉽네. 물만 좀 잘 갔으면 갑오징어 사이즈 좋은 것들 잘 나왔을 것 같은데 쭈꾸미가 먼저 붙여버리니까 답이 없습니다. 답이 없어요. 뭐 출조를 맨날 좋은 물때에만 갈 수는 없는 거니까 이렇게 좀 물이 안 가는 날 갑오징어 낚시할 때 많이 어렵다는 거, 갑오징어 잡는 게 어렵다는 거를 또 한번 느끼게 되네요. 쭈꾸미 손맛 오늘 <laughs> 원 없이 먹어갑니다. <laughs> 그래도 뭐 개인적으로는 제가 뭐 많이 안 다니는 이런 안산 인천권 포인트에 오늘 와서 낚시해서 굉장히 좀 새로운 느낌 들고 오래간만에 와가지고 굉장히 또 즐거운 시간 또 보낸 것 같습니다. 네, 끝까지 계속 쭈꾸미. <laughs> 조금 아쉽네요. 좀 물 잘 가는 날 물때 좀 잘 맞춰가지고 한 번 더 오고 싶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오늘 사이즈도 괜찮았고 입질도 시원시원했는데 이 물이 안 가서 쭈꾸미가 막 이렇게 붙는 게 어쩔 수가 없는 거라서. 왔다봉. 쭈꾸미들이 사이즈가 괜찮아요. 자, 저는 라스트 쭈꾸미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쭈꾸미. 아, 하연님 말이 씨가 됐네. 조금 물때라고 해서 갑오징어 조금 나오잖아. <laughs> 자, 입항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간 선착장에 다 왔습니다. 자, 낚시 끝나고 저녁을 먹으러 왔습니다. 이건 제가 잡은 쭈꾸미입니다. <laughs> 아, 시원하다.
3월이니까.
쭈꾸미 삶은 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맛있어?
너무 얇아. 자르다.
와, 꽃게 보십시오, 봉골님들.
아,
와, 봉골님들 여기 알 좀 봐요. 와,
아리 알을 보지.
대박이야. 와, 우와, 이거 살 좀 봐요. <laughs> 와, 미쳤다 이거.
우와. 네, 이거는 네?
살이 진짜 와, 장난 아니에요. 이거는 쭈꾸미 초무침이래요. 와, 이런 것도 처음 먹어보네요. 너무 징그러워. 이게 뭐야? <laughs> 와, 이거 너무 징그러워.
우린 알아.
그럼 여기 다리, 여기 다리 이렇게 하고 여기 지금 머리 있는 거야.
씻을 때마다 그죠.
<laughs> 포세이돈호를 타고 갑오징어 낚시를 진행을 해봤습니다. 와, 진짜 갑오징어 낚시는 조금 물때, 무심물때, 이렇게 물이 안 가는 물때에 엄청나게 낚시가 어렵다는 걸 또 한 번 느꼈습니다. 자, 오늘 혼신 오동목에기 2.0 미니 사이즈 제가 추천드릴 컬러는 8번, 14번, 15번, 16번 이렇게 네 가지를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역시나 초반에 수박이 엄청나게 잘 붙었습니다. 그리고 너무너무 기분이 좋은 게 이 안산권 쭈꾸미 갑오징어들이 또 이 오동목 에기에 환장한다는 걸 또 알았습니다. 사실 이 오동목 에기는 제가 야간 낚시인 한치 낚시 때에도 이미 사용을 해봐서 수심이 깊고 밤에도 잘 먹히는 에기라는 거를 알고 있기 때문에 사실 포인트가 안산권이라고 해서 제가 못 잡을 거라는 생각은 안 했었거든요. 근데 저희 일행들이 오늘 다 오동목으로 사용해서 잡았습니다. 그 정도로 반응이 괜찮았던 오동목 에기였습니다. 사실 이게 영상이 업로드 되고 품절이 너무 빨리 되기 때문에 지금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갑오징어 낚시를 가시게 되면 빨리 구매를 하시는 거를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동목 에기 올해 이벤트를 참 많이 했었는데요.
제가 가격도 좀 있고 하다 보니까 시청자분들이 많이 사용을 하셨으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 때문에 이벤트를 더 많이 진행을 했었는데, 이번엔 마지막으로 혼신 오동목에기 2.0 미니 사이즈 이벤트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수봉언니라는 단어를 포함해서 영상에 댓글을 달아주시면 제가 추첨을 통해서 총 5분께 혼신 오동목에기 2.0 미니 사이즈 12가지 컬러를 랜덤으로 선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갑오징어 출조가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아직 출조가 남아있고 갑오징어 낚시는 심해 갑오징어까지 쭉 갈 거니까 남해에 가서 갑오징어 잡는 것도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 퐁빵!